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고 하지만 말 한마디가 관계를 끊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말보다 강한 무기, 침묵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침묵은 때로는 비겁함이 아니라 가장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내 마음을 지키고 관계를 정리하며 때론 상대를 가장 강하게 흔들 수 있는 힘. 그게 바로 침묵입니다. 말로 이길 수 없는 싸움은 침묵으로 이겨라. 어느 날 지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심을 다해서 설명했는데 더 오해만 사게 됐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지 모르겠어. 그 친구는 다정한 사람이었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피하지 않고 차분하게 말로 풀려고 했죠. 자신의 잘못이 있다면 인정하고 상대가 오해했다면 풀기 위해 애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아니었습니다. 아무리 조리 있게 설명해도 상대는 자꾸 말꼬리를 잡고 사실이 아닌 말들을 만들어 퍼뜨렸습니다. 진심은 닿지 않았고 오히려 변명하네 라는 말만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걸 하나 배웁니다. 세상에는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것. 논리도 통하지 않고 감정도 예의도 통하지 않는 사람들. 그런 사람은 당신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듣기 위해 대화를 하는 게 아니라 이기기 위해 말을 합니다. 그래서 당신이 아무리 성의껏 설명하고 사과해도 그들은 봐, 쟤가 잘못했잖아라는 증거로 삼을 뿐입니다. 그들과의 싸움은 애초에 게임의 룰이 다릅니다. 당신은 대화를 하려고 했지만 그들은 승부를 하려 했던 거죠. 그래서 당신이 단 한마디 말을 꺼내는 순간 이미 그들이 만든 싸움판에 발을 들인 겁니다. 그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하나입니다. 말이 아니라 침묵으로 대응하는 것. 침묵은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나는 이 싸움에 끌려가지 않겠다. 내 에너지는 내 삶을 위해 쓰겠다. 너와는 더 이상 말할 가치조차 없다. 이런 침묵은 결코 비겁한 회피가 아닙니다. 오히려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가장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처음엔 상대가 당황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당신의 반응을 먹고 삽니다. 당신이 흥분하면 그걸 자기 말이 맞다는 증거로 삼고 당신이 항변하면 그걸 또 말이 많다고 비난하죠. 그런데 당신이 조용해지면 그들은 혼잣말을 하는 사람이 됩니다. 아무도 반응해주지 않으면 그들의 말은 공허하게 흩어집니다. 그리고 그 침묵 앞에서 사람은 본능적으로 느낍니다. 내 말이 더 이상 그 사람에게 닿지 않는구나. 이 사람은 나와 같은 선에 있지 않구나. 이 싸움에 더는 관심이 없구나. 그제서야 그들은 혼란스러워하고 불안해집니다. 자신보다 더 위에 있는 사람을 본능적으로 감지한 겁니다. 말은 싸움의 불씨가 될 수 있지만 침묵은 불씨를 꺼뜨리는 바람이 됩니다. 그리고 그 바람은 당신의 감정을 태우지 않고 오히려 식혀줍니다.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아무리 말해도 알아듣지 못하고 자꾸 말꼬리를 잡아 당신을 몰아붙이던 사람. 그 사람에게 당신이 해줄 수 있는 최선의 대응은 지금부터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반응하지 않고 설명하지 않고 당신의 고요함 속에 당신 자신을 숨겨두는 것. 그 침묵이 당신을 구할 겁니다. 그리고 그 침묵이 당신의 품격이 됩니다. 침묵은 나를 지키는 방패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 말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말이 때론 나를 드러내는 수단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깎아내리는 칼날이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상사가 이유 없이 짜증을 낼 때, 친구가 무심코 던진 말에 마음이 푹 꺼질 때, 가족이 내 노력을 모른 채 비난할 때, 그럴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반사적으로 말로 반응합니다. 억울함을 말로 풀고 싶고, 오해를 바로잡고 싶고, 상처받은 마음을 그대로 드러내고 싶죠. 하지만 문제는 그 말이 대부분 더 큰 상처로 되돌아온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건 내 의도가 아니었어라고 말하는 순간 상대는 그럼 내 잘못이라는 거야? 라고 되받아칩니다. 내가 그렇게 말하지 마라고 말하면 상대는 왜? 예민하게 굴지 마라고 응수하죠. 결국 상처 입은 내가 상처받았다는 걸 설명하려다 더 큰 상처를 입습니다. 이럴 때 침묵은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순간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입을 다물면 상대는 당신의 진심을 몰라도 당신의 경계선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사람 쉽게 흔들리지 않네. 내가 더 나가면 선을 넘겠구나. 그렇습니다. 침묵은 단순히 말을 하지 않는 게 아니라 상대에게 경계를 인식시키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그 침묵은 당신의 자존감을 보호해줍니다. 굳이 모든 말에 반응하지 않아도 됩니다. 굳이 다 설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은 스스로를 해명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자꾸 말하고 싶어질까요? 그건 결국 인정받고 싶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런 뜻이 아니었다는 걸 이해받고 싶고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라고 설명하고 싶고 왜 나를 그렇게 몰아붙이느냐고 묻고 싶은 거죠. 하지만 그 순간의 말은 상대를 바꾸지 못합니다. 그저 내 상처만 더 크게 드러낼 뿐입니다. 그럴 바에는 내 마음에 조용히 이불을 덮어주는 침묵이 낫습니다. 말로 방어하려 하지 말고 침묵으로 나를 감싸는 겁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온종일 기분이 망가졌던 적이 있나요? 그 상황에서 다시 말로 되받아치고 싶었던 적이 있나요? 그랬다면 다음엔 이렇게 해보세요. 아, 지금은 침묵할 때구나. 내 감정은 내가 다독이면 된다. 굳이 상처를 키울 말은 하지 않겠다. 그 결심 하나만으로도 당신은 훨씬 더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될 겁니다. 그날의 침묵이 당신을 무너뜨리지 않고 지켜낸 가장 지혜로운 선택이었다는 것을. 상대가 당신을 쉽게 보지 않게 만드는 침묵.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말 많은 사람은 가볍게 보인다. 그 말에는 씁쓸하지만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말이 많다는 건 감정이 자주 겉으로 드러난다는 뜻이고, 감정이 자주 드러난다는 건 상대에게 내가 어떻게 움직이는 사람인지 예측할 수 있는 신호를 많이 노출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예측 가능한 사람을 쉽게 대합니다. 그게 좋은 의미든 나쁜 의미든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을 너무 쉽게 보여주는 사람은 쉽게 무시당합니다. 이런 경우를 떠올려 볼까요? 직장에서 늘 분위기를 맞추느라 애쓰는 사람이 있습니다. 불편한 일이 있어도 꾹 참고 누군가가 막말을 해도 그냥 웃으며 넘깁니다. 처음엔 저 사람 참 착한 애라고 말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쟤는 뭐라고 해도 반응 안 하니까 그냥 막대해도 돼. 쟤는 조용히 넘기니까 계속 시켜도 괜찮아. 그리고 반대로 많이 말하지 않지만 할 말은 정확하게 하고 무례한 말에는 표정만으로도 선을 긋는 사람은 쉽게 다가가기 어렵습니다. 그게 바로 침묵의 위험입니다. 침묵은 단지 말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말하지 않음으로써 사람들에게 생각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왜 저 사람은 저렇게 반응하지 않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혹시 내가 선을 넘었나? 이렇게 상대가 당신을 헤아리게 만드는 순간 그 사람은 당신을 쉽게 대할 수 없게 됩니다. 말이 없어도 단단한 사람, 말을 아껴서 더 무게감 있는 사람. 그게 바로 사람들이 함부로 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특히 갈등 상황에서 그 차이는 더 두드러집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모욕적인 말을 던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순간 당신이 격하게 반응한다면 상대는 오히려 그 반응을 먹고 삽니다. 자신의 말이 효과가 있었다고 느끼고 다음에도 같은 방식으로 당신을 흔들려 할 겁니다. 하지만 그때 당신이 아무 말 없이 그저 고개를 끄덕이고 말없이 자리를 정리해 일어난다면 그 사람은 당신을 두 번 다시 쉽게 보지 못할 겁니다. 침묵은 상대의 마음에 거울을 비춥니다. 그 안에서 상대는 자신을 마주하게 되죠. 말 많은 사람이 쉽게 무시당하고 말 아끼는 사람이 오히려 더 무섭다는 것. 이건 사람의 본능입니다. 그러니 말해야 할 때와 말하지 않아야 할 때를 구분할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야말로 정말 강한 사람입니다. 자신을 설명하지 않으면서도 존재감을 갖는 사람, 감정적으로 폭발하지 않으면서도 단단한 경계를 가진 사람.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면 꼭 기억하세요. 침묵은 무시당하지 않기 위한 무기이며 존중받기 위한 첫걸음이다. 때로는 말보다 따뜻한 침묵도 있다.
우리는 보통 침묵이라고 하면 차갑고 냉정한 분위기를 떠올립니다. 말을 안 한다는 건 감정을 차단하는 것 같고 소통을 끊는 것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사실 침묵은 가장 깊은 사랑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말이 없어야 더 가까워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말을 하지 않아도 더 위로가 되는 관계가 있습니다. 오히려 그 어떤 말보다 더 따뜻하게 상대의 마음을 감싸는 것이 바로 침묵입니다. 한 번쯤 이런 경험 있으시죠? 가까운 사람의 마음이 무너져 있을 때, 친구가 상처받은 얼굴로 말을 잇지 못할 때, 연인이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돌렸을 때, 그 순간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머뭇거리다가 결국 아무 말 없이 그저 옆에 앉아 손만 잡아준 적이 있지 않나요? 그 침묵은 결코 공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어떤 말보다 진심이 담긴 위로였습니다. 사람은 슬플 때, 지칠 때 꼭 위로의 말을 듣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괜찮아질 거야. 넌 잘하고 있어. 이런 말들이 때로는 너무 가볍게 들리고 내 슬픔을 다 덜어내주지 못할 때가 있죠. 그럴 땐 말보다 같이 조용히 있어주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내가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그 조용한 옆자리를 채워주는 사람. 그게 진짜 위로고 그게 진짜 연결입니다. 침묵은 오해를 낳기도 하지만 이해의 끝에서 피어나는 침묵은 그 어떤 말보다 더 정확하게 마음을 전해줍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감정을 침묵은 온몸으로 느끼게 해줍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마주 앉아 아무 말 없이 차를 마시는 시간. 어머니와 함께 고요한 저녁을 걷는 시간. 오랜 친구와 함께 창밖을 바라보며 웃는 시간. 그런 순간의 침묵은 말을 하지 않아도 우리가 연결돼 있구나 하는 믿음을 심어줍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경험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말이 없어서 멀어지는 게 아니라 침묵 안에서 더 가까워질 수 있다는 것을. 말로는 다 표현하지 못할 때, 마음이 너무 무거워 말을 고를 수 없을 때, 괜히 위로한다는 말이 더 상처가 될까봐 조심스러울 때, 그럴 땐 조용히 옆에 있어주세요. 그 사람의 호흡과 속도를 따라주며 그 사람의 마음을 덮는 고요한 온기가 되어주세요. 그게 말보다 더 깊은 연결이고 그게 침묵이 가진 가장 따뜻한 얼굴입니다. 침묵은 때로 무기입니다. 나를 지키고 경계를 만들고 싸움에서 빠져나오게 하는 단단한 갑옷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침묵은 가장 깊은 위로가 되기도 합니다. 말없이도 사람을 감싸 안고 눈빛 하나로 모든 마음을 전하는 힘. 우리는 오늘 그 침묵의 얼굴을 여러 모습으로 마주했습니다. 이제 당신의 삶 속에서 어떤 침묵이 필요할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그리고 말하지 않아도 괜찮은 사람이 되세요. 그래도 충분히 단단하고 따뜻한 사람이 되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작은 틈, 큰 위로는 당신 곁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더 많은 위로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